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진도 사고 해역의 기상 여건은 양호한 상황입니다. 내일도 맑은 날씨 속에 바람은 초속 4에서 7m로 불겠고요. 파고는 0.5m로 예상됩니다. 유속이 약해지는 정조 시각은 모두 4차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내일까지는 조류의 흐름이 느려지는 소조기에 들겠는데요. 주말에는 비와 함께 바람이 강하게 불고 또 물결이 높게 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소조기 기간이 구조작업의 최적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의 지방 대체로 맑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26도, 대구 27도 등 한낮에는 6월 초에 해당하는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아침 저녁과의 기온차가 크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겠고요. 또 서울과 광주를 비롯한 곳곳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지는 등 대기가 무척 건조한 상태입니다. 불씨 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나절 예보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11도, 대전 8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 낮 기온 서울 26도, 대전 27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대체로 맑겠지만 제주도는 오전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에 광주 11도, 부산 14도, 한낮에 광주와 대구 27도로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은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아침에 속초 강릉 13도, 낮 기온 속초 23도, 강릉 24도가 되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0.5에서 1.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금요일까지는 맑은 날씨 속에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초여름 더위가 느껴지겠습니다. 토요일은 차차 흐려져 제주도와 호남 지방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 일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중부지방은 월요일에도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